먼저 남자가 사귀자 고백하고 별 문제 없이 사귀었어요. 근데 사귀고 60일쯤 성격 성향이 안맞다고 그만 만나자고 합니다. 그러자고 했어요. 근데 지금 저는 다시 여자인데요. 연락하고 싶어요. 헤어진 남자한테 여자가 다시 연락하는 건 어떻게 생각하나요? 그만 만나자고. 근데 60쯤 걔가 먼저 그만 만나자고 했지. 그래. 끝내라. 100일도 안 된 상태에서 헤어지고 뭐 성격 성향 나발 부르면 안 된다. 왜냐면 너희들이 이미 어려. 근데 이미 뭔가 큰 이유 때문에 헤어졌어. 100일도 안 돼가지고. 근데 그걸 고친 상태에서 만나도 잘 될까 말까 한데 그 성격과 성향은 그대로 두고 다시 만난다고 해서 잘 될 것 같냐? 지금 네가 그렇게 매달리는 것은 네 감정, 걔하고 걔한테 관심과 사랑받았던 좋았던 감정 기억 때문이야. 그것 때문에 못 놓는 것이고 털어라. 가능성 없다. 만나도 또 실망하고 또 상처만 더 쌓인다. 훌훌 털어. 100일도 못 넘기는 그런 남자 새끼들하고 왜 만나냐? 100일도 못 넘기는 그 수준으로 왜 만냐? 에이씨, 페이. 아, 널 두고 한 게 아니고 그 남자놈들.